안녕하세요, 조승연입니다. 이제 일월 초에 미국의 골든글로브 수상식이 있어요. 근데 여기에 또 즐거운 소식이 있죠. 이천이십 년 우리나라 최고의 화제작인 오징어 게임이 한국 드라마 최초로 골든글로브 수상 후보에 올라갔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제 오징어 게임에서 열연을 보여주신 이정재 배우님과 오영수 배우님이 각각 주연과 조연 수상 후보로 노미네이트가 됐죠. 그래서 이제 오징어 게임이 베스트 티비 시리즈 부분으로 노미네이트가 됐는데 이제 경쟁 드라마들이 있어요. 뭐 루팡, 석세션, 더 모닝 쇼, 포즈 이렇게 이제 경쟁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런 경쟁 시리즈들이 어, 외국에서 어떤 평가를 받고 있길래 오징어 게임과 같이 노미네이트가 됐는지 알고 골든글로브를 보면 더 재밌을 것 같아서 오늘 에피소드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루팡부터 볼게요. 루, 루팡은 뭐 우리나라에서도 인기가 굉장히 많았던 프랑스 드라마고, 이제 원작은 뭐 우리도 어려서부터 많은 분들이 동화를 통해서 접했던 알센 루팡, 괴도 루팡이죠. 원래 이제 십구 세기의 신사로 top hat, 이렇게 길쭉한 hat 모자와 white tie, tailcoat를 입고 파티를 돌아다니면서 아주 우아한 매너로 사람들을 현혹시키고, 그 다음에 특히 여성들한테서 비싼 주얼리를 훔치는 그런 신사 도둑 캐릭터입니다. 근데 이번 시리즈에서는 이제 알센 루팡을 오말 씨라고 하는 흑인 배우가 주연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팅이 좀 다르죠. 오말 씨의 아버지가 이제 어떤 굉장히 귀한 프랑스 왕실의 목걸이를 운전사로 일하던 집에 말하자면 사장님한테서 훔쳤다는 혐의를 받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래서 그 아들이 그 집안한테 복수를 하기 위해서 루브르 박물관에 경매되는 목걸이를 훔치는 그런 이제 줄거리를 바탕으로 하고 있어요. 이 프레미에라는 이제 프랑스의 엔터테인먼트 관련 잡지에 나온 기사인데요. 실제로 이 루팡의 주인공 역할을 한 배우와 인터뷰예요. 근데 제목 자체가 굉장히 재밌습니다. Lupin c'est notre James Bond. 루팡은 우리 프랑스의 제임스 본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제임스 본드가 영국인들이 생각하는 완벽한 어떤 남성형 신사의 형태라면 알센 루팡, 괴도 루팡은 프랑스 사람들이 어렸을 때부터 자라면서 봐왔던 완벽한 어떤 남성의 형태, 롤모델 이런 거라는 뜻이 되겠죠. 이제 그런 역할에 흑인이 캐스팅 됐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혁명적이었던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인터뷰어가 이렇게 질문을 굉장히 날카롭게 합니다. 이 캐릭터가 아주 알센 루팡스러워요. 사람들의 사고를 전복시키는 것이 흑인들이 사회적으로 주목받지 못하는 것을 자기의 무기로 사용하잖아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실제로 이제 파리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레스토랑을 가죠. 그러면 사람들이 잘 보이는 자리에서 일하는 사람들, 예를 들어서 고객을 응대하는 점원이라든지 레스토랑의 웨이터는 거의 대부분 백인이에요. 근데 이제 그 가게가 닫고 나서 퇴근할 때 보면은 손님들이 없을 때 그 가게를 청소하거나 아니면은 dishwashing을 하는 이런 분들은 거의 대부분 아프리카계 또는 아랍계 분들입니다.
실제로 이 드라마에서도 보면은 이제 루팡이 루브르 박물관에서 청소를 하는 사람으로 취직을 해요. 그리고 아무도 그 청소를 하는 사람들한테 관심이 없기 때문에 도둑질에 성공을 하는 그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흑인들이 눈에 띄지 않는 것이 오히려 어떻게 보면 파워가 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사람의 사고를 전복시키기 때문에 굉장히 획기적인 기획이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질문자가. 오마르 씨가 여기서 뭐라고 하는지 이제 대답을 볼게요. 완전 그렇죠. 루팡의 캐릭터가 원래 그래요. 그는 무정부주의자, 혁명도이죠. 제임스 본드는 어쨌든 왕정이 한 번도 무너지지 않은 나라의 대표적인 신사 스파이이기 때문에 국가를 위해서 일하는 for king and country죠. 왕과 국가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라면 프랑스는 끊임없이 혁명을 통해 가지고 그 역사가 쓰여진 나라이기 때문에 아, 그는 무정부주의자고요. 그는 혁명도예요. 이렇게 말하는 게 최고의 칭찬이다. 뭐 이런 게 좀 재밌는 부분 같습니다. 르블랑에게, 르블랑은 루팡의 원작자입니다. 루팡은 아주 프랑스적인 남자예요. 아름다운 것을 선호하는 취향이 있고 강한 정의감, 그리고 거의 국수주의에 가까운 프랑스에 대한 애착이 있어요. 십구 세기 말 프랑스의 단면, 하나의 사진 작품 같은 남자였어요. 우리 드라마에서도 똑같은 걸 하려고 하지만 이천이십 년 버전이죠. 오늘날의 루팡은 이천이십 년 프랑스의 단면, 하나의 사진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히 하고 싶습니다. 이 시리즈는 사회 속 흑인들의 위치에 관한 쇼가 아니에요. 사회 그 자체, 그리고 그 안에서 무시화되는 사람들의 이야기죠. 이게 무시화라는 단어가 좀 생소하죠. 이제 invisibilité라는 단어를 이제 썼는데요. invisibilité는 말 그대로 눈에 띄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그 흑인들이 무시화되는 대표적인 인종이긴 하지만 프랑스에서 흑인들만의 얘기가 아니라 무시화되는 모든 사람들의 이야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무도 그들을 쳐다보지 않는 자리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에 관한 것이에요. 그들이 흑인이라서 바라보지 않는 것이 아니라 사회 속에 안 보이는 위치에 있어서 안 보이는 사람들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 드라마에서 다루는 것은 인종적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 문제입니다. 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골든글로브의 루팡과 같이 nomination 된 작품 중에 넷플릭스에서 볼 수 있는 작품이 있어요. 포즈라는 작품이고요. 이 작품은 천구백팔십 년대 뉴욕의 볼 문화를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로 잠깐 돌아가 볼게요. 그때 미국의 서브컬처의 전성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서브컬처는 주류 문화에 끼지 못하는 그룹의 사람들이 뉴욕의 뭐 그리니치 빌리지나 뭐 할렘이나 이런 데서 자기네만의 어떤 문화를 만드는 거를 얘기를 하죠. 이런 서브컬처에서 만들어진 여러 가지 테마나 아이디어들이 텔레비전 쇼가 된다든지 드라마 쇼가 돼서 대중문화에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치던 시대가 천구백팔십 년대죠. 그 많은 서브컬처들 중에서 이제 포즈는 천구백팔십 년대 뉴욕의 ball scene, 볼 문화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볼은 원래 이제 아이러니하게도 십칠 세기에서 한 십구 세기 사이에 유럽 귀족들의 무도회를 말하는데 팔십 년대 뉴욕의 볼 서브컬처라는 건 그것과 관련 있는 게 아니고요. 엘지비티큐 커뮤니티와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엘지비티큐 커뮤니티에 속한 특히 흑인계 또는 라티노계의 소수자들이 자기들끼리 패션쇼를 하던 하나의 서브컬처를 얘기를 하고요. 볼 문화는 이제 뉴욕의 역사와 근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당장이 뉴욕시의 신문인 뉴욕타임즈의 기사를 발췌해 왔고요. 일요일에 시작하는 포즈는 공간을 차지하기 위한 프로젝트다. 오늘날의 시청자는 루폴의 드래그 레이스에서 카테고리는 이라는 표현을 알 것이다. 자, 일단 이 문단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루폴이 누군지를 알아야 돼요. 루폴은 천구백구십 년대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드랙 퀸 중에 한 명이었어요. 남자가 여자의 옷을 입었을 때 그 옷을 드랙이라고 불렀고 그 옷을 입는 사람을 드랙 퀸이라고 불렀어요. 미국의 천구백구십 년대 드랙 퀸 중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이 루폴이라는 사람이었고 나중에 미국의 케이블 채널에서 루폴의 드래그 레이스라고 하는 티비쇼가 만들어졌죠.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여러 팀들이 와가지고 각자의 이제 패션을 뽐내는데 어떤 카테고리에 맞춰서 그 옷을 지어야 됩니다. 그 주제를 발표할 때 루폴이 The category is 이렇게 발표를 했나 봐요. 포즈는 지하 문화와 그 캐릭터를 중심 무대에 올린다. 이 루폴의 드래그 레이스 같은 경우에는 약간 서브컬처, 중심 무대가 아니라 사이드 무대에 있던 그런 이야기들인데 이걸 갖다가 중심으로 끌어왔다는 거죠. 그래서 맨 처음 문장, 포즈는 공간을 차지하기 위한 프로젝트다. 그러니까 이 커뮤니티에 속해 있던 사람들이 역사의 무대 안에서 나도 가운데 설 자격이 있어 라고 공간을 차지하기 위한 프로젝트가 바로 이 쇼라는 겁니다. 그 지하 문화의 역사는 깃털을 하고 용감히 서서 나를 봐 라고 말한다. 그죠? 그 드랙 퀸들이 옛날 복장을 하다 보면 머리에 이렇게 깃털을 꽂고 탁 이렇게 glamorous한 포즈를 짓고 서 있었겠죠. 그래서 마치 그 안에 나오는 캐릭터들이 그렇듯이 이 드라마 자체도 역사의 한 켠에 있는 것을 갖다가 중심 무대로 꺼내서 화려하게 분장을 해가지고 나 좀 봐라고 얘기를 하는 그런 쇼라는 겁니다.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머피가 역동감 있게 연출한 파일럿 프로그램은 한 세계 전체를 소개하지만 너무 설명에 치중되거나 억지스럽지 않다. 자, 사실 제가 생각할 때 우리가 몰랐던 세계에 우리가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을 주는 영화나 다큐가 가장 성공적인 것 같아요. 그 안에 있는 강한 센 캐릭터들, 그들의 인생 이야기, 그 나름대로 그 사회 안에 존재하는 규율, 권력 구조, 질투, 싸움 이런 걸 갖다가 다 이제 보여주면서 그리고 그 시대 배경까지 전부 다 소화를 해내지만 가르치려고 하는 것 같은 느낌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굉장히 대단한 성공적인 쇼죠. 자, 계속 읽어볼게요. 레오미 말도나도와 다니엘레 폴랑코가 choreography한 멋의 배틀은 아주 재밌는 예술이 전투로 승화되는 일종의 결투다. 그러니까 천구백팔십 년대 영화들 보면은 뭐 모든 게 약간 배틀이거든요. 실제로 그때가 뭐 무술 영화의 전성기이기도 하고, 근데 여기서는 이제 멋의 결투, 예술이 전투로 승화되는 멋의 결투를 벌이고 있다. 너무 그냥 말만 들어도 보고 싶고 좀 멋있죠?
빌리 포터, 뮤지컬 킹키 부츠에 나온 빌리 포터가 연기한 프레이텔은 볼 문화와 그를 둘러싼 커뮤니티에 대한 일종의 가이드 역할을 한다. 킹키 부츠랑 사실은 굉장히 비슷한 테마를 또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킹키 부츠에 나왔던 빌리 포터가 여기에 나오는데 어, 이 사람이 엠씨로 나와요. 당연히 엠씨이기 때문에 이제 볼의 규칙에 대해서 자기가 설명을 하는 역할을 하겠죠. 그래서 그 사람의 얘기만 들으면 대략 이 볼 문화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 수 있도록 구성을 해서 가르치는 느낌 없이도 그 시대의 문화를 우리가 간접 경험할 수 있도록 했다는 거죠. 마치 천구백팔십 년대를 기원점으로 재해석해서 현재를 이해하려는 하나의 노력 같다. 요즘 이런 게 굉장히 많긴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소비가 중심에 있고 모든 사람이 돈을 벌려고 뛰고 개인주의적이고 이런 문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지금의 문화가 언제 시작됐냐라고 그 기원점을 찾으면 많은 사람들이 천구백팔십 년대쯤 그런 문화가 시작됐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도 이제 키아프 전시회 갔을 때 보면은 지금 핫한 예술가들 있죠. 그 사람들의 어떤 선배, 영감을 준 사람들 보면은 팔십 년대 런던에서 활동하던 Young British Artist나 뉴욕의 그래피티라든지 이런 걸 처음으로 가지고 온 예술가들이 많아서 천구백팔십 년대에 창조된 어떤 시대에 우리가 아직도 살고 있다는 느낌을 저도 받았거든요. 이 포즈도 마찬가지로 천구백팔십 년대를 기원점으로 재해석해서 현재를 이해하려는 노력 중에 하나다. 쇼의 배경에는 우리에게 훨씬 더 익숙한 욕망은 좋은 것이다 시대를 묵직하게 다루는 뉴욕이 있고 빠질 수 없이 우리 시대로의 연결점이 있다. 욕망은 좋은 것이다 라는 거는 첫 번째 월스트리트 영화, 마이클 더글라스하고 찰리 신이 주연했던 영화가 있어요. 거기서 이제 마이클 더글라스가 생산성 없는 임원들을 다 잘라버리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주주들한테 자기가 그걸 할 수 있도록 정권을 달라라고 설득하는 연설이 있죠. Greed is good. 욕망은 좋은 것이다 라고 하는 스피치를 하고요. 천구백팔십 년대 여피 시대를 정의하는 연설로 오늘날까지 회자가 됩니다. 그래서 영어에 대해서 전혀 얘기를 안 해도 Greed is good New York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아, 천구백팔십 년대 월스트리트에서 묘사됐던 그 뉴욕을 말하는구나 라고 뉴욕타임스를 읽는 사람들은 다 알아듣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빠질 수 없는 우리 시대로의 연결점이 있다고 하는데 그게 뭐냐? 에반 피터스가 연기한 스탠이라는 캐릭터는 사회 계급 상승에 목숨을 건 젊은 사업가인데 그는 트럼프의 기업에 취직을 한다. 이런 설정이 있나 봐요. 그러니까 천구백팔십 년대 Greed is good 시대의 뉴욕을 상징하는 사람이 바로 그 시대의 부동산으로 부를 이룬 도널드 트럼프고, 그 도널드 트럼프의 기업에 취직을 한 스탠이라는 캐릭터 등을 통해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의 여러 가지 상황이 천구백팔십 년대 뉴욕에서 바글바글 일어나던 그때 젊은이들이 겪던 일과 깊은 관련이 있구나라는 훅을 하나 걸어놨다는 거죠.
다음에 소개해드릴 작품은 석세션이라는 작품인데, 이거는 이제 미국의 전형적인 재벌 드라마예요. 미국 재벌 드라마의 대표작 그럼 뭐 댈러스라는 작품이 있었고, 그 다음에 Dynasty라는 작품이 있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작품은 이제 Billions라는 작품, 그 다음에 이제 요번 계기에 저도 석세션을 보기 시작했어요. 이제 이 드라마의 주인공은 로이라는 가문이고, 이 가문은 이제 미디어 재벌 가문입니다. 근데 많은 이제 외신 평론 보니까 한국에도 잘 알려진 팍스 뉴스와 그 모 회사인 뉴스코어의 회장이죠. 그래서 루퍼트 머독을 주제로 하고 있을 수도 있다라고 사람들이 우스갯소리처럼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이 드라마를 보면서 조금 생소했던 건, 이 미국의 재벌 스토리는 대체로 이제 self-made 스토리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힘으로 무자비하게 경쟁자들을 다 쳐내고 모든 윤리를 배반하면서 성공해가는 과정을 그리고, 그 성공을 이룬 다음에 가족도 친구도 옆에 남아있지 않은 그 외로움과 공허함을 그리는 그런 이제 영화나 드라마가 전형적인 미국의 부유층을 그린 영화나 드라마들인데, 제목 자체가 상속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가운데 있고 그 다음에 그 권력이나 그 돈을 물려받고 싶은 애들이 자기 아버지가 누구한테 권력을 줄지 눈치 싸움을 하면서 치고받고 싸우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미국보다는 훨씬 구대륙스러운 그런 세팅인데, 이게 이제 미국에서 가장 인기 많은 재벌 드라마고, 이번에 골든글로브 노미네이트까지 된 걸 보고는 아, 미국도 이제 부의 구도가 많이 바뀌었구나. 어떻게 보면은 self-made man의 시대가 끝났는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잠깐 했습니다. 일단 미국의 뭐 유명한 온라인 신문 중 하나인 복스에서 어떻게 평론을 했냐면요. 보는 방법이 다섯 가지가 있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다섯 개의 장르에 동시에 속해 있다는 거예요. 일. 부가 인간을 타락시키는 힘에 대한 따끔한 초상. 이런 드라마 굉장히 많죠. 이. 아주 다크한 다크 코미디. 왜 이거를 다크 코미디라고 했냐 하면은, 여기는 다 재벌집 아들들인데 전부 다 나약해요. 돈이나 자기의 어떤 책임감을 갖다 견딜 수 있는 재물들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딱해 보이고 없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부를 과시하려고 할 때도 웃겨 보여요. 그러니까 첫 번째 장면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아버지가 상속자로 지명한 제일 일 열심히 하는 캐릭터가 어떤 다른 사업체를 갖다 인수하러 가요. 그러니까 자기가 좀 이제 공격성을 펌프해야 되잖아요. 자기가 이제 막 세 보여야 되니까 벤츠 뒷자리에서 랩을 듣고 있습니다. 랩을 들으면서 이제 막 펌핑을 하는 거예요. 월스트리트에 있는 증권사 사람이나 뭐 똑같이 지하철을 타는 곳이지. 그러는데 자기는 지하철 안 타고 벤츠 뒷자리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다크 코미디 요소들이 끊임없이 이제 이 시리즈에 들어가 있습니다. 세 번째, 이 드라마를 볼 수 있는 방법이 정확하고 그래서 우울한 미디어 사업에 대한 풍자 라고 하면서 여기다 뭐라고 덧붙였냐면은, 이 미디어 사업을 얼마나 정확하게 그들이 꼬집었는지 풍자했는지는 미디어 업계에 종사하는 사람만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이러니하게도 미디어 업계에 있는 사람들은 그래서 이 드라마가 나왔을 때 와, 정말 미국 미디어가 얼마나 썩었는지, 우리 회사도 저런데 우리 회사도 그런데 하면서 봤대요. 근데 사실 그 공감대가 되게 좁잖아요. 근데 그 미디어계에 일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평론을 쓰고 앉았다 보니까 실제로 미디어계 사람들이 와, 이건 정말 중요하다, 이거 정말 미디어계에 대한 신랄한 평가다라는 글을 하도 써서 일반 사람들도 그런가 보다 하고 보게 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일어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번째는 이제 탁월한 관찰력의 가족 내부 싸움 이야기. 제가 생각할 때는 뭐 가족 내부 싸움이나 재벌 집안의 어떤 그런 파탄 나는 이야기는 우리나라가 좀 잘 만들지 않나. 그래서 <laughs> 사실 이거 보면서 뻔한데 <laughs> 저는 좀 이런 생각을 했는데 미국인들의 입장에서는 신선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정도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족 학대가 대물림되는 것에 대한 칼 같은 심리적 탐구. 이게 저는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아버지가 Billions나 시티즌 케인에 나오는 그런 일대 미국 재벌입니다. 지금은 이제 알츠하이머병 초기 증세여가지고 옛날처럼 이제 강한 리더가 아니에요. 근데 강한 리더가 아니고 이제 이 부가 이 대 삼 대로 내려가다 보니까 이 아들들이 답답한 거예요. 왜냐면 자기는 정말 산전수전 다 겪고 정말 모든 걸 포기해가지고 이 성공을 이뤘는데 소프트한 거죠, 자기가 볼 때. 그래가지고 자기 아들 중에 한 명이 첫 번째 에피소드에서 막 딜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날 점심에 아버지 생일잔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생일잔치에 제가 꼭 갈게요 라고 하니까 그 아버지가 어떤 것이 우선인지 너가 알아서 결정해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 집에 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아들이 아버지를 찾아가가지고 Happy birthday dad, 뭐 제가 아버지 생일을 갖다가 비즈니스 때문에 빠질 순 없죠 라고 얘기를 하니까 나중에 이 아버지가 얘한테서 경영권을 뺏는 장면이 나와요. 그래가지고 아니 왜 내가 아버지 생신까지 왔는데, 그러니까 일을 안 하고 내 생일에 오는 놈이 어떻게 이 회사를 맡냐 그러면서 경영권을 뺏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대물림 돼가지고 미국의 엘리트들이 차차 괴물화돼가는 그런 과정을 그렸다. 뭐 이런 거는 약간 이제 우리나라랑 코드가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가지로 복합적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재밌는 드라마다라고 복스에서는 평을 했어요. 근데 저는 흥미로웠던 게 뭐냐 하면은 제가 루팡을 찾다가 우연히 석세션이라는 미국 드라마에 대한 프랑스 평론을 발견했는데 프랑스 쿨처라고 하는 프랑스 공영 문화 라디오 웹사이트에 나왔던 평론입니다. Un Orestie du vingt et unième siècle. 이십일 세기를 위한 오레스티아라고 얘기를 했어요. 오레스티아는 그리스 비극 중에 굉장히 유명한 이야기죠. 자, 이제 이 평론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Dallas와 다이네스티와의 비교는 아주 옳지는 않다. 이윙 가문, 이윙 가문은 Dallas란 드라마의 주제가 됐던 가문이고요. 캐링턴 가문, 다이네스티의 주인공이 됐던 가문입니다. 이윙 가문이나 캐링턴 가문의 사람들은 아주 멋지게 사악하다. 와, 돈이 있으면 저렇게 못된 짓을 할 수 있구나. 약간 부럽다. 약간 이런 느낌이 날 정도로 멋지게 사악하다는 겁니다.
하지만 로이 가문은 영혼 깊은 곳을 보면 모두 비참하다. 노망 초기인 아버지 로이부터 시작해서 아버지를 죽이고 싶지만 결국 너무 겁쟁이고 아버지 칭찬에 매달리는 아이들까지 아버지가 상징하는 부담의 무게 밑에서 다 찌그러져 있다. 여기서 이제 아버지를 죽이고 싶다는 것은 뭐 여러분 다 알다시피 프로이드의 그 웨디푸스 컴플렉스죠. 아버지를 죽이고 밟고 일어섰을 때만 남자로서 완성된다, 믿는다, 뭐 이런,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이 시리즈를 보기 시작하는 사람에게 하나의 복병은 우리 눈앞에 펼쳐지는 일을 판단하는데 시간이 걸린다는 것이다. 저도 좀 그랬어요. 드라마 일 편 본 다음에 음, 왜? 저 사람들은 뭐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드라마는 고대 비극이기 때문이다. <laughs> 정말 프랑스다운 평론이죠. 이것은 극단적 경제 자유주의 사회에 쓰여진 오레스티아이다. 이 극은 셰익스피어의 비극이다. 리어왕, 햄릿, 맥베스를 합쳐놓은 것 같은 작품이며 치료의 목적이 전혀 없는 프로이드적인 정신 드라마다. 이 드라마에 나오는 모든 캐릭터는 médiocrité나 비인간적, inhumanity에 있어서 다 동일하다라고 나옵니다. 이제 médiocrité는 조금 한국말로 설명하기 어려운데 mediocre라고 그러면은 말 그대로 번역하면 평범하다, 평이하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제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우회적인 표현이에요. 별로라는 뜻이에요. 그 레스토랑 맛있었어? 그러면 mediocre 그러면은 어, 평범해 라고 얘기하면 맛이 없었다는 뜻이잖아요. 그런 면, médiocrité라는 면에나 inhumanité, 인간성이 파괴됐다는 면에 있어서는 다 동일하다. 하지만 이 드라마의 카타르시스적 지점은 여기에 있다. 이 재벌들이 뛰어난 재능도 가지고 있지 않고 인간으로서의 색채도 없고 인간성도 없다는 것이 바로 이 드라마의 카타르시스적 지점이라는 겁니다. 왜냐면 카타르시스는 원래 대체로 뭔가 이렇게 빵 뚫리는 느낌이어야 되는데 드라마 보는 내내 전 답답했거든요. 근데 왜 그러냐 하면 불행한 부자들을 보는 것. 이것이 지금 세계 인구 대부분의 비밀스러운 욕망이 아닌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오늘 리뷰했던 포즈를 제외한 모든 드라마가 그런 코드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굉장히 저는 예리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권력 있는 사람, 여러 분야의 인플루언서들이 그들의 파티 같은 쇼핑과 항상 파란 하늘, 티 하나 없는 바닷가로 여행을 하며 그들의 몰아붙이는 리듬으로 우리의 인생과 욕망을 모조리 정의하는 이 순간의 가장 높은 욕망 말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또 하나 이제 쇼가 있는데 더 모닝쇼가 이제 같이 후보에 올랐는데요. 이거는 제가 아직 애플 티비가 없어서 못 봤습니다. 그래서 못 본 거에 대해서 평론만 읽는 거는 조금 드라이할 것 같아서 예, 그거는 여러분들이 좀 뭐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많은 자료가 나올 것 같고요. 제가 실제로 좀 모니터링을 하고 평론과 대조해 볼 수 있는 포즈, 석세션, 그리고 루팡이라는 작품이 현재 어떤 평을 받고 있고 어떤 의미에서 이제 골든글로브 시상식에서 오징어 게임과 겨루게 될지 한번 같이 알아보는 시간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뭐 요즘 트렌드가 그렇기 때문에 골든글로브에서도 어떤 사회적 이슈를 다루는 프로그램에 상을 주고 싶어서 이렇게 라인업이 된 것 같아요. 루팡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가 옛날에는 백인이 majority였던 사회에서 인종의 여러 구성이 다양해지면서 프랑스를 대표하는 알센 루팡이라는 인물을 다른 인종이 연기해도 전혀 어색하지 않다는 걸 보여줬고, 거기다가 프랑스 사회 곳곳에 감춰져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그 오마르 시가 인터뷰에서 말했듯이 표면화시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쇼인 것 같습니다. 석세션은 이제 말 그대로 상속이니까 이제 미국이라는 사회가 어떻게 보면은 스스로 뭔가 개척해 나가고 부를 만들어 나가는 그런 나라에서 점점 부가 상속되면서 부를 가진 계층들이 연약해지고 타락해지는 과정을 그렸기 때문에 부의 세습이 또 문제가 되고 있는 지금 시대에 잘 맞는 것 같고요. 포즈는 이제 지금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엘지비티큐 이슈에 대해서 다룰 뿐 아니라 이 여러 뉴욕의 서브컬처들이 어떻게 우리가 지금 즐기고 있는 메인스트림에 공헌을 했는지를 표면화시켰기 때문에 또 굉장히 의미가 있는 드라마 같아요. 뭐 오징어 게임은 아시다시피 이제 경쟁 사회가 극단으로 갔을 때 인간이 어떻게 피폐해지는지 뭐 이런 문제들을 다뤘죠. 근데 제가 생각할 때 이제 객관적으로 이 다섯 개 쇼 중에 뭐가 이길 것 같냐? 그럼 모닝쇼는 제가 안 봐서 모르겠는데 나머지를 제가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다 이제 몇 개 에피소드를 보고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한국 사람이 아니더라도 오징어 게임이 이길 것 같아요. 왜냐면은 다른 이제 쇼들은 대체로 좀 선진국이나 다양한 인종을 가지고 있는 나라들의 이슈를 많이 다뤘다고 생각이 돼요. 하지만 오징어 게임은 개발도상국 사람들이라든지 아니면 우리나라처럼 인종적 다양성이 많이 없는 나라 사람들도 다 같이 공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보편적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넷플릭스라든지 이런 플랫폼의 컨텐츠가 올라가면서 컨텐츠를 누가 볼지를 모르기 때문에 사실 창작이 굉장히 어려워졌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즘 제가 볼 때 상을 많이 받는 컨텐츠들은 문화적 context나 배경이 다른 사람이 보고도 아, 인생이 정말 그래 라고 같이 얘기할 수 있는 컨텐츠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저도 이제 일월에 진행되는 골든글로브에서 오징어 게임 그리고 우리나라의 두 배우님들의 선전을 기대하면서 오늘 에피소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조승연의 탐구생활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문화 역사 이야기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히 계십시오.